여러분 안녕하세요. 임미라 영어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수업도 이중자음에 해당합니다. 근데 오늘 학습하게 될 이중자음은 우리말에는 없는 소리예요. 우리말에는 없는 소리이기 때문에 조금 까탈스러울 수 있습니다. 자, 그래도 우리가 연습을 하게 되면 제 소리를, 영어의 제 소리를 발음할 수 있습니다. TH라는 요 이중자음은 혀끝을 윗니 아랫니 사이에 무는 거예요. 그래서 혀끝이 입 밖으로 조금 나와야 됩니다. 혀끝이. 자, 그리고 우리가 성대를 울리는 유성음과 성대를 울리지 않은 무성음이 있는데 요 th 혀끝을 깨물고 성대를 울리지 않으면 소리가 나고요. 혀끝을 깨물고 성대를 울리는 유성음이면 the, the 소리가 납니다. 자, th의 무성음은 th, th, 유성음은 the, the. 자, th는 혀끝을 입 밖으로 내셔야 돼요. 윗니 아랫니 사이 혀끝을 깨무셔야 됩니다. The. 그리고 wh의 우. 자, h 앞에 자음이 오면 어떤 경우에는 h가 소리가 안 나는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에 wh는 h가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w인 우, 우 소리만 나는 이중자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국 학자들이 굉장히 어려워하는 소리 th, 혀끝 깨무는 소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무성음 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른, 얇은이라는 뜻의 영어 단어로 thin, th는 I가 E, N이 N, thin, thin. 반대로 두꺼운이라는 뜻의 영어 단어로 thick, th, th, 혀끝 깨무셨죠? th, I, E. C도 크, K도 크 한 번만 내면 됩니다. C, K는 크. 그래서 thick, thick, thick. 생각하다 T, H, I, N, K, T, H, S, I, E. N, K가 오면 이 N, K라는 이중자하면 응크, 응크 소리가 납니다. 우리 N 다음에 G가 오면 응 소리가 나는 걸 학습했죠. N, K가 이어서 나오면 응크, 응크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C와 E, 이응을 붙여서 think, think, think 생각하다. 목욕이라는 뜻의 영어로는 bath, 요 th가 끝소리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B가 b, A가 에, TH, th, bath, bath. 수학이라는 뜻의 영어 단어로 M, A, T, H, M, M, A, E, T, H, th, math, math. 마른, 얇은, thin, 두꺼운, thick, 생각하다, think, 목욕, bath, 수학, math. 자, th는 혀끝을 깨무는 소리이고 무성음일 때 th. 자, 그럼 이제 이 th가 성대를 울리는 유성음일 때는 the, the. 자, 혀끝 깨무는 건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것, 이 사람, 이 뜻을 가진 this가 있는데 요 this는 여러분, 내 수중에 있거나 이렇게 손을 뻗어 닿을 거리에 있을 때 우리가 이것, 사물이고 사람이면 이 사람, 그리고 이 손을 가리키는 거죠. 예를 들면 이 책이라고 하면 this book, this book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손을 뻗어 닿을 거리에 있는 가까이 있을 때 쓰는 거고요. 사람, 사물을 다 가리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수중에 있는 것도 this 쓰시면 됩니다. T H Z I E S S this, this. 자, 그럼 저것, 저 사람, 저것은 this와 반대겠죠? 손을 뻗어 닿을 거리가 아니에요. 저 멀리 떨어져 있거나 남의 수중에 있는 걸 가리킬 때 저것, 저 사람, 저라고 합니다. T H A T, T H Z, A, E, T, T, that, that. 그 다음에, 다음에 라는 뜻을 가진 영어로 T H E N, T H, Z. 자, 혀를 깨물고 성대를 울리는 the, E, E, N, N, then, then. 어머니라는 뜻의 영어로 M O T H E R. M은 마. 여기서 O는 어 소리가 납니다. 어의 아의 중간 소리인데 어도 되고 아도 됩니다. 어, T H, Z, E R, R. 그래서 mother, mother, 어머니, father, father, 아버지 할 때도 TH가 the, father 소리가 나죠. 유성음이네요. 날씨라는 단어에 W E A T H E R. 자, W는 U, E A. 여기서 E A는 에 소리가 납니다. 아래턱이 내려가지 않고 에. TH가 the, E R, R. 그래서 weather, weather, weather.
이것, 이 사람, 이, this. 저것, 저 사람, 저, that. 그 다음에 then, 어머니, mother, 날씨, weather. 그죠? Th, 조금 헷갈립니다. Th 혀끝을 깨무는 소리. 무성음이면 s, 유성음이면 z, z. 자, 그리고 이제 오늘의 두 번째 이중자음 WH인데, 자, WH, H 앞에 W가 오면 H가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그죠? H가 원래는 흐 소리가 나지만 여기서 소리가 나지 않아서 W만 소리가 나는 거죠. WH는 우, 입이 앞으로 나가는 우, 우. 흰색, 하얀이라는 뜻의 단어로 WHITE가 있습니다. WH, 우. 자, I가 E지만 자음 E가 나오면 I가 I 소리가 나죠. 그리고 T가 T. 그래서 white, white. 자, T를 받침으로 넣어도 돼요. white, white. 흰색, 하얀색. 고래라는 뜻의 W-H-A-L-E. WH가 우. A 뒤에 자음 E가 나오면 A. 그렇죠. 그 다음에 L이 L. whale, whale. 고래. 바퀴를, 그죠? 바퀴 또는 운전대나 이게 타이어 바퀴를 나타내는 바퀴 모양을 우리가 WHEAL이라고 쓰고요. WH는 U, EA가 E, L이 L, wheel, wheel, 바퀴를 말합니다. wheel. 속삭이다, WHISPER. 여기는 그죠? S, P도 나오네. 이중자음도. WH가 U, I가 E, SP는 sp, sp, ER은 er. 그래서 whisper, whisper. 언제라는 이 시간을 나타낼 때 WHEN을 쓰고요. WH는 U, E가 E, N이 N, when, when. 우리가 육하 원칙이라는 것들이 있죠. 뭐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느 것, 왜, 어떻게라는 거기에 WH가 들어가는데 H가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예전에는 when이라고도 발음했다고 하는데 요즘은 H를 소리를 내지 않고 when, 어디에, where, 무엇, what, 어느 것, which, 왜, why 이렇게 발음을 하면 됩니다. 흰색, 하얀색, white, 고래, whale, 바퀴, wheel, 속삭이다, whisper, 언제, when.
오늘은 우리말에는 없는 WH, 그죠? 혀끝을 윗니 아랫니 사이에 깨무는 무성음이면 th, 유성음이면 the, 이거와 WH일 때 H가 소리 나지 않는 우, 이 소리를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뵙겠습니다.